와, 공룡능선. 이게 바로 공룡능선입니다, 여러분. 어, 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요. 종청 대피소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일출 보러 대청봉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멋진 달도 떠 있고요. 한 십 분 정도 올라왔거든요. 동해안부터 여기 태양이 떠오르고, 와, 장난 아닙니다. 너무 기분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와우, 태양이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태양입니다. 아, 너무 이쁘죠? 이거를 뭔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도 그냥 뭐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 너무 말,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안 나. 너무 멋져요. 아, 진짜 너무 이쁘네요. 말도 안 돼요. 말이 안 돼. 지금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아까 뜨고 있을 때 진짜 해, 그 빛이 막 바뀌면서 너무 이뻤어요. 모두 다 내려가고 여기 대청봉에 저 혼자 남아있어요. 다들 일출만 보고 금방 내려가시네요. 내려가기가 싫은데 추워서 내려가요. <laughs> 너무 추워. 근데 저는 진짜 따뜻한 날 올라왔거든요. 근데 진짜 추운 날 여기 올라오신 분들은 아, 엄청 고생했을 것 같아요. 요즘은 바람도 많이 안 불고 날씨가 따뜻해도 얼굴이 이렇게 내밀고 있으니까 얼굴이 매우 차갑습니다. 네. 지금 해가 어느 정도 떠가지고 어, 날씨는 해가 뜨니까 금세 따뜻해졌습니다. 아쉽지만 여기까지만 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 만경대에서 신선대, 여기 범봉, 여기 일이칠오봉 마등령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요렇게 타고 가는 게 공룡 능선인 것 같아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어제 넘어왔던 현계령으로 넘어가는 길이고, 일몰도 이쪽으로 살짝 올라가서 왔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소청봉 방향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소청 넘어가는 길인데요. 아, 소청 넘어가는 길에도 눈이 이렇게 쌓여 있어서 너무 이쁩니다, 길이. 와우, 이게 말이 됩니까? 아, 태양이 반짝반짝거리는 저 상고대 얼음꽃의 향연입니다. 진짜 뭐 한 발짝 한 발짝 걸을 때마다 너무 멋져요, 너무 멋져요. 아, 아, 최고, 최고다, 최고. 아, 너무 멋지죠? 아, 말이 안 돼. 저 앞에 보이는 게 공룡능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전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결전을 맞이하러 희운각 대피소로 내려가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공룡능선. 아직도 그 소청에서 희운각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여기 소청에서 희운각까지 경사도가 급격하게 내려갑니다. 대청봉 일출을 보려고 오셨는데 부득이하게 희운각 대피소에서 주무시거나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어, 생각보다 아침 일찍, 많이 일찍 일어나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희운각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소청봉이 있어요. 거기서 일 점 오 킬로미터나 내려오네요. 여기가 희운각은, 아, 여기 경사가 지금 검은색이죠? 검은색은 매우 어려운 코스거든요. 그래서 아, 여기 오르막길 경사가 장난이 아니에요. 예, 들어와 들어와. 여기가 무너미 고개고요. 네, 이제 저는 공룡능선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혹세 포고에는 특별히 어, 어려우니 조심하라고 써있습니다. 그래도 산을 타는 사람이라는데 공룡능선을 한번 타봤다라고 말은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설악산 공룡능선 한번 가보셨어요? 이렇게 한번 얘기할 수 있는 뭐라 목수가 산타는 목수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공룡능선을 타보겠습니다. 여러분, 공룡능선 시작한 지 한 십 분밖에 안 됐거든요. 여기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 아, 역시 공룡능선의 위험을 보죠. 기암 절벽 사이로 지나갑니다. 하, 또 요런, 요런 맛이 있구나. 요런 맛에, 요런 맛에 또 공룡능선을 타나 봅니다. 이렇게 이 차 관문 여기 올라가야 돼요. 아, 예, 올라오는 게 좀 힘들었는데 여기 절벽도 멋있네요. 아, 이 절벽 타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공룡능선 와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그 절벽을 넘어오면은 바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와, 멋지네요. 쫙. 서북능선은 되게 편안하고 설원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제 공룡능선은 여기 기암절벽이 예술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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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래서 오, 오, 좀 조심해야 돼. 와, 장난 아니다. 와, 멋져요, 멋져. 공룡능선, 와, 설마 절로 넘어가는 거. 아, 어쨌든 공룡능선 너무 멋집니다. 설악산 장난 아니죠. 와, 바위들이. 이런 기암 절벽 그 고개를 눈, 눈앞에 실전적으로 보고, 아, 그 웅장함을 눈으로 봤을 때는 아, 그냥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멋있고요.
아, 이게 진짜 그냥 이거는 뭐 직접 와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와, 이거 뭐 이거 핸드폰으로 담겨지나? 모르겠네. 계곡 사이를 이렇게 막 걸어요. 아, 이건 또 어제랑 또 다른 느낌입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산성이 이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아, 진짜 씨. 너무 멋지다, 너무 멋져. 이게 그냥 오세요, 와. 그냥 공룡능선 오세요. 산 좀 타신다. 나, 나 산 좀 타신다. 그냥 들어와, 들어와. 공룡능선 들어와. 아, 이거 그냥 공룡능선 그냥 오셔야 된다, 오셔야 돼. 이거 무조건 오셔야 돼. 답이 안 나, 답이 안 나. 오셔서 보시는 게 제일 좋아. 제 영상 보셔도 좋지만 그냥 오셔서 보세요. 아, 이거 그냥 지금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요. 중간 지점 어느 정도 지나고, 아, 이게 공룡능선이 약간 어, 와, 저기 멋있다. 저기, 저기 엄청 멋있네. 그러면은 거기 진짜 가요. 아, 그 절벽 앞으로. 여기가 바로 공룡능선입니다. 뚝 두루루루 공룡능선. 지금 네, 여기, 여기 쭉 올라, 여기 막 빙벽, 빙벽 구간 올라가야 되는데요. 여기 바람이 좀 덜 부는 것 같아서 그래서 밥을 좀 먹고 힘을 내서 계속 올라가 볼게요. 그럼 밥 먹고 지금 여기 빙벽 구간 올라왔는데 저 철조망을 잡고 올라왔어야 되는데 이 옆으로 올라오다가 어, 큰일 날 뻔했어요. 그 중간에 뭐, 못 건너갈 것 같아서 저 빙벽을 건너가려고 했는데 진짜 미끄러, 진짜 미끄러. 아, 여러분 여기 공룡능선 겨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지금 아까 그 빙벽 넘어서 넘어가고 있는데, 아, 여기 바위가 엄청 멋있죠. 어, 어떻게 이렇게 갈라졌지? 와, 진짜 공룡능선은 한번 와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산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이면 공룡능선 꼭 한번 와보세요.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쭉 오, 오, 아, 말 안 해도 아시죠 이제? 공룡능선입니다. 궁금하다. 아, 말이 안 나온다. 와, 내려오고 보세요. 바람이 엄청 많이 불기는 하는데 어, 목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지만, 와, 장난 아닙니다. 엄청 멋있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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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습니다. 외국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계곡이었어요.
아, 진짜 멋있고요. 여기 가는 길도 아 진짜 멋있습니다. 진짜 뭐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좀 힘들긴 한데 그 힘든 것도 다 잊어버릴 만큼 진짜 멋있는 풍경들이 많이 연출이 되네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봉우리 수를 따지면은 한 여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마지막 봉우리인 것 같은, 어, 계곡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봉우리를 무사히 넘어왔어요. 계곡을 넘어오니까 여기도 또 멋있네요. 어, 상대적으로 계속 멋있는 봉우리를 계속 뭐, 보면서 넘어오니까 어, 이쪽으로 넘어올수록 좀 감흥이 떨어지긴 하는데 어, 그래도 멋있습니다. 아, 그냥 뭐 말로 그냥 좋아요 좋아요 표현을 하는데 아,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와서 직접 보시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진짜 공룡 능선의 멋진 모습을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직접 와서 어, 보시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기로 넘어가면 된다고 하네요. 우와. 어, 네, 멋집니다. 저기 계속 제가 넘어온 능선들이 쫙 보입니다. 저기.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clears throat> 마한봉인 것 같고요. 마한봉에서 밑으로 쫙 넘어오다 보면 약간 봉우리 정상 같은 데 올라올 수 있는데, 아, 여기가 경치가 진짜 좋네요. 아, 여기 다 저쪽 서쪽 능선도 보이고 설악산의 양쪽을 다 볼 수 있어요. 네, 멋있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룡 등산 그냥 오세요. 사람 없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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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여러분, 공룡능선 탈출했습니다. 아, 힘드네요, 힘들어. 지금 두 시 반이거든요. 밥 먹은 시간 빼고 네 시간 넘었습니다. 네 시간 걸렸어요. 희운각에서 쭉 타고 와서 마등령 삼거리까지 네 시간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는 이쪽 금강, 이쪽 밑으로 금강문 해가지고 비선대로 해서 이쪽 설악동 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지금 거의 세 시가 다 돼가는데요. 어, 서둘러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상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잡아도 여섯 시나 돼야 그 설악동 탐방지원센터에 도착하기 때문에 어, 공룡능선을 넘어왔는데 한 분도 못 만났거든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어, 혼자 가는 것도 좋지만 같이 어, 밀어주고 이끌어주고 하면서 좋은 경치도 보면서 같이 어, 좋은 풍경 보면서 어, 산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넘어온 공룡능선 쫙 보이고, 와, 저는 내려가야 되니까 찍으면서 <clears throat> 내려가긴 하는데, 아, 진짜 멋있습니다. 와, 내려갈 때까지 내려간 게 아니에요. 너무 멋있어서. 어쨌든 여러분, 설악산 역시 설악산입니다. 설악산. 이래서 설악산 설악산 하는군요. 지금 한 십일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정도 걸었는데 이제 힘이 점점 빠지네요. 좀, 좀만 내려가면 비선대니까 열심히 한번 내려가 볼게요. 금강굴까지 아, 거의 안 찍고 영상 안 찍고 왔습니다. 지금 네 시가 넘었습니다. 어, 내려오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다리가 이제 힘이 점점 빠져가지고 내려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제 비선대까지만 내려가면 비선대에서는 어, 비교적 쉬운 길이기 때문에 어, 최대한 속도를 내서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비선대에 도착했습니다.
비선대. 그래서 비선대부터 여기 신흥사까지는 쉬운 길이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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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한 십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은 것 같고요. 아, 쉽진 않네요. 네, 확실히 쉽진 않아요. 공룡능선이 쉽진 않아요. 여기까지 산타는 목수 크레이지였고요. 다음에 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